놀랍게 들릴 수도 있지만 집안에서 가장 흔히 사용하는 공간 중 하나가 당신의 재정적 성공을 가로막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딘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재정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열쇠가 바로 욕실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고대 불교의 지혜에 따르면 간단한 의식을 통해 정체된 에너지를 제거하고 이를 재정적 기회로 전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믿기 어렵다면 계속 읽어보세요. 오늘 몇 가지 강력한 아이템으로 욕실을 풍요와 번영의 자석으로 변모시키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재정적 스트레스 없이 일어나며 밀린 청구서 걱정 없이 필요한 순간에 기회가 찾아오는 삶을요. 정말 기분 좋지 않나요? 바로 이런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다소금, 정화식물, 그리고 에너지 크리스탈 같은 것들을 욕실에 활용하면 재정적 번영을 끌어들이는데 완벽히 조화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장식하거나 유행을 따르는 일이 아닙니다. 에너지, 사고방식, 그리고 궁극적으로 재정적 삶을 변화시키는 데 관한 것입니다. 이런 아이템들은 단순히 보기 좋은 물건이 아니라 고대의 뿌리를 가진 강력한 도구로 집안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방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하신가요? 끝까지 함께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나눌 내용은 돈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집안의 에너지 흐름과 재정을 개선하기 위한 5가지 필수 아이템을 함께 탐구해 볼 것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멈추고 한 가지 간단한 행동을 취해 보세요. 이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을 켜두세요. 왜냐하면 이러한 작은 행동들은 당신이 더 많은 풍요를 삶에 환영하겠다는 의지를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댓글에 다음 확언을 남겨보세요. 나는 풍요와 번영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이 확언을 쓰는 것은 단순히 참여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에너지를 곧 시작할 변형과 일치시키는 행위입니다. 심리학적으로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하면 사고방식을 형성하고 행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욕실을 번영의 허브로 바꾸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들어갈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바다 소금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욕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욕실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에너지에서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을 내려놓는 공간입니다. 동시에 정체되고 무거운 에너지가 쉽게 쌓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고대 실천에 따르면 이러한 부정적인 에너지의 축적은 삶에서 번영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다 소금은 이러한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고 균형을 회복시키는 데 탁월한 정화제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욕실 한쪽에 바다 소금을 담은 작은 그릇을 두세요. 이건 단순히 장식이 아닙니다. 당신을 가로막고 있을지도 모르는 에너지 장애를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그릇을 준비하고 바다 소금을 채운 다음 바닥이나 눈에 띄지 않는 장소에 배치하세요. 이 작업을 하며 소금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중화하고 번영의 흐름을 열어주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정화 과정을 유지하기 위해 소금을 15일마다 교체하세요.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적 요소 외에도 이 간단한 행위는 심리학적 원칙인 고정 효과를 활용합니다. 소금을 새롭게 교체하는 행위를 번영 에너지를 재설정하는 의식으로 연결 짓게 됩니다. 소금 그릇을 볼 때마다 당신은 장애를 제거하고 재물과 풍요를 위한 공간을 열었다는 사실을 잠재의식적으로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쌓이며 재정적 번영으로의 흐름이 서서히 강화될 것입니다. 식물이 공간의 에너지를 얼마나 변화시킬 수 있는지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이제 식물이 단순히 욕실을 밝히는 것을 넘어 당신의 재정적 번영의 꾸준한 성장을 상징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식물은 단순한 장식 이상의 존재로 생명과 갱신을 나타내며 풍요를 키우기 위해 필요한 인내와 보살핌을 상징합니다. 이 의식을 위해 행운의 대나무처럼 재물을 끌어들이는 것으로 알려진 식물이나 부정적인 에너지를 제거하고 보호를 촉진하는 산세베리아, 스네이크 플랜트를 선택하세요. 식물을 욕실 입구 근처 자연광이 약간 들어올 수 있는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주거나 가지를 다듬는 동안 당신의 재정 상태가 식물처럼 점점 더 강하고 건강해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만트라를 반복해 보세요.
이 식물을 돌보듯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에너지를 소중히 돌봅니다. 이 실천은 단순히 공간의 에너지를 개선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강력한 심리적 트리거인 기대 보상 효과를 만듭니다. 식물을 돌볼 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재정적 성공을 키워가고 있다는 믿음을 강화하게 됩니다. 새로운 잎이 돋아나는 것을 볼 때마다 당신의 번영도 함께 성장하고 있음을 떠올리세요. 물은 생명의 본질로 움직임, 변화, 그리고 갱신을 상징합니다. 풍수에서 물은 재정적 흐름의 궁극적인 상징입니다. 물이 정체되면 빚과 재정적 어려움을 반영하지만 물이 움직이면 기회와 성장이 자유롭게 당신의 삶으로 흘러 들어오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욕실에 이 개념을 들여오면 얼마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간단한 장식용 분수 하나만으로도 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수가 옵션이 아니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깨끗한 물 한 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물을 두는 것이 아니라 매일 물을 교체하면서 재정 상태가 새롭게 되고 빚이나 장애물이 사라지는 모습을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수행하면서 내 재정의 흐름은 매일 새로워지는 이 물처럼 일정하고 풍요롭다 라는 확언을 반복하세요. 이 확언은 단순히 기분 좋은 문구가 아니라 강력한 만트라입니다. 반복함으로써 잠재의식을 풍요와 번영에 맞추도록 재프로그래밍하게 됩니다. 이 첫 단계들을 통해 당신은 집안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성장과 번영의 흐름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어떻게 하면 당신이 키워온 재정적 에너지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부적입니다. 혹시 돈이 자꾸 빠져나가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는 단순히 과소비나 기회를 놓친 것 이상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외부 에너지가 당신의 재정 흐름에 도달하기도 전에 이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부적은 궁극적인 방패 역할을 합니다. 고대 불교 가르침에 뿌리를 둔 부적은 당신의 번영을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단계의 아름다움은 그 단순함에 있습니다. 자신에게 의미가 있는 부적을 선택하세요. 그것이 빛이나 악마의 눈 모양의 부적 혹은 작은 황금 코끼리처럼 생긴 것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믿음 체계에서 보호를 상징하며 개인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는 점입니다.
이 부적은 당신의 풍요를 보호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차단하며 당신의 재정적 성공을 향한 여정을 지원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부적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욕실 거울 근처나 매일 사용하는 물건 옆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부적을 볼 때마다 내가 이루는 모든 것은 보호받고 안전하다라는 확언을 소리내어 반복해보세요. 이 단순한 의식은 자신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잠재의식을 훈련시켜 재정 상태에 대해 안전하고 확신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적은 감정적 닻 역할을 하며 당신의 재산이 외부의 방해로부터 보호받고 있다는 일상적인 상징이 됩니다. 이는 불안을 줄이고 재정적인 의사결정에서 명확성과 자신감을 강화합니다. 이제 가장 신비로운 아이템인 크리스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크리스탈은 단순히 아름다운 장식품이 아니라 삶에서 원하는 에너지를 끌어오고 증폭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고대부터 크리스탈은 특정한 진동을 전달하는 능력으로 존중받아 왔으며 이는 풍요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재정적 성공을 위해 추천되는 두 가지 크리스탈은 황수정 시트린 소로과 황철석 파이라이트입니다. 시트린은 성공의 돌로 알려져 있으며 부, 성공, 낙관주의와 연관되어 있고 파이라이트는 보호와 번영을 상징하는 두의 돌로 유명합니다. 이 크리스탈들을 욕실에서 잘 보이는 곳, 예를 들어 선반이나 식물 옆에 배치해 보세요. 크리스탈을 놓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손에 들고 의도를 설정하세요. 목표를 시각화하면서 내 번영이 자라나고 배가 되길 이라는 확언을 반복해보세요. 이 과정은 불교적 실천에서 영감을 받아 크리스탈에 당신의 에너지와 의도를 주입하는 의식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말고 크리스탈을 정기적으로 정화하세요. 흐르는 물과 바다소금을 사용해 씻어내는 것은 에너지를 충전하고 의식에 대한 당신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크리스탈은 재정적 목표를 상기시키는 시각적 신호로 작용하며 이를 볼 때마다 초점을 재확인하게 됩니다. 크리스탈을 만지거나 정화하는 행위는 마음 챙김을 높이고 번영의 여정에 대해 현재의 의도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욕실을 재정적 번영을 끌어들이는 공간으로 바꾸기 위한 5가지 필수 아이템이 모두 소개되었습니다. 바다소금은 정화를, 식물은 성장을, 물은 흐름을, 부적은 보호를, 그리고 크리스탈은 증폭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함께 작용하여 욕실을 풍요의 자석으로 변화시킵니다. 왜 이런 고대 실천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할까요? 동양의 전통, 특히 불교의 뿌리를 둔 가르침에서는 돈을 단순한 물질적 자산이 아니라 에너지로 봅니다. 에너지는 키우고 방향을 잡고 증폭시킬 수 있는 것으로 여겨지며 이것이 우리가 논의한 모든 것의 근본을 이룹니다. 불교에서는 번영이 단순히 물질적 부에 국한되지 않으며 삶의 에너지 흐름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물 흐름을 상징, 땅 소금과 크리스탈로 상징, 자연 식물로 표현과 같은 요소들은 균형을 만들어내는 핵심 힘을 나타냅니다. 욕실은 종종 간과되지만 이러한 실천을 위한 전략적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갱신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번영을 열고 긍정적 흐름을 허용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단순한 바다소금은 물리적 물질 이상입니다. 불교 가르침에서 소금은 순수함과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는 능력을 상징하며 이는 내려놓기라는 덕목과 깊이 연관됩니다. 새로운 것을 환영하기 전에 재정적 성공이든 마음의 평화든 간에 먼저 여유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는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때로는 제한적인 신념을 내려놓거나 물리적 환경을 정화하는 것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천의 힘은 단순히 요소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영적이고 상징적인 의미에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상징과 의식에 놀라울 정도로 민감합니다. 예를 들어 크리스탈을 배치하거나 물그릇을 새롭게 하거나 식물을 돌보는 행위는 단순한 일상적인 작업이 아니라 의도가 깃든 의미 있는 순간으로 변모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자신의 삶의 방향에 대한 통제감을 높이고 동기를 강화시킵니다. 또한 오래된 전통에서 힘을 얻는 것은 본질적으로 강력합니다. 불교와 같은 고대 실천은 오랜 시간을 견뎌온 지혜로 우리에게 오늘날에도 유효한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이는 우리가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키며 시대를 초월한 지혜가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안정감을 줍니다. 이 접근법의 아름다움은 특정 종교나 믿음 체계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는 에너지와 의도에 초점을 맞추며 종교적 교리에 얽매이지 않은 보편적인 방식입니다. 누구든 어떤 배경을 가졌든지 상관없이 이러한 실천에서 의미와 결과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다 소금은 정화의 상징으로, 식물은 성장의 상징으로, 크리스탈은 집중과 의도를 증폭시키는 도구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방성은 실천을 누구에게나 적응 가능하고 실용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불교에서는 번영이 단순히 물질적인 부를 넘어서 세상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 감정적 균형을 키우고 정신적 명료성을 기르며 관계를 돌보는 것까지 포함한다고 봅니다. 이러한 실천을 받아들임으로써 단순히 금전적 이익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서 더 풍요롭고 충만한 삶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의식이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의도의 힘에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확장된다는 개념, 즉 선택적 주의를 강조합니다. 명확한 의도를 설정하면 우리의 마음은 목표와 일치하는 기회와 해결책을 인식하는 데 더욱 민감해집니다. 마치 번영을 위한 내적 레이더가 작동하는 것처럼요. 불교 철학에서도 의도는 모든 의미 있는 행동의 출발점으로 간주됩니다. 의도가 없다면 아무리 상징적인 행동도 공허하고 단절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금, 물, 크리스탈과 같은 요소가 고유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더라도 그 진정한 힘은 당신의 욕망의 명확성에 의해 풀립니다. 이를 더 구체적으로 실천하려면 의식과 당신의 의도를 일치시키는 순간을 가져보세요. 이루고 싶은 세 가지 목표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빚을 갚는 것, 소득을 늘리는 것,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 적는 동안 이 목표가 현실이 되었을 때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지를 시각화해 보세요. 이 의도를 욕실에 있는 아이템 근처에 놓아두면 매번 볼 때마다 당신이 키우고 있는 에너지를 상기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 챙김의 순간은 의식의 효과를 증폭시키며 당신의 의도가 행동과 잠재의식 속에 더 깊이 뿌리내리도록 도와줍니다. 시각화도 의도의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을 감고 빛과 평화로 둘러싸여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5가지 의식 요소가 부드럽게 빛나며 당신의 재정적 목표를 지지하는 에너지가 흐르는 모습을 느껴보세요.
빚을 갚는 기쁨, 은행 잔고가 늘어나는 흥분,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자부심 등 당신이 원하는 순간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며 그 감정이 당신의 마음을 채우도록 하세요. 눈을 뜨면 당신이 이미 변화를 시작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명확한 의도와 이 강력한 요소들의 에너지를 결합함으로써 당신은 비옥한 땅에 씨앗을 심는 것과 같으며 그 성장의 결과는 반드시 뒤따를 것입니다. 이 실천은 심리학과 상징의 힘을 동시에 활용하기 때문에 여러 차원에서 작용합니다. 목표를 글로 적는 것은 감정적, 정신적 몰입을 강화하며 시각화는 목표를 실제로 이루는 순간에 활성화되는 뇌의 동일한 영역을 자극하여 목표를 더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하게 느껴지도록 만듭니다. 또한 의식 그 자체가 구조와 초점을 제공하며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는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결합하면 번영을 단순히 끌어들이는 것을 넘어 세상과 더 큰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돕는 에너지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욕실이 변화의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한 지금, 당신의 현재 여정에서 어떤 요소가 가장 공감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소금의 정화력, 식물의 성장 에너지, 혹은 크리스탈에 집중된 에너지 중 어느 것이 가장 마음을 끌고 있나요? 어디서 시작하든 상관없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당신이 풍요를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메시지를 우주에 보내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부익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르고 목표가 손이 닿을 듯 느껴지며 균형과 조화가 감도는 삶을 창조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번영 여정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원하는 미래를 생생히 그려보는 것은 단순한 공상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뇌를 재설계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시각화는 그 비전이 이미 현실이라고 뇌가 인식하게 하여 미묘하게 당신의 행동과 결정을 그 미래와 일치하도록 조율합니다. 당신이 적은 의도의 글이나 의식 아이템을 보는 매 순간 당신은 감정적으로 목표에 닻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각적이고 물리적인 상징들은 강력한 초점점 역할을 하며 당신이 목표에 집중하고 동기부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제 당신은 의도를 설정하고 이를 의식 아이템의 에너지와 결합했습니다. 하지만 번영을 더욱 증폭시키기 위해 어떤 다음 단계를 밟아야 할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마지막 한 가지 요소가 이 주기를 완성하고 당신의 목표를 지속적인 재정적 기회의 흐름으로 바꿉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가장 원하는 세 가지 재정적 목표는 무엇인가요? 이를 공유하고 싶다면 지금 말해보세요. 목표를 소리내어 표현하는 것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에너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을 감고 잠시 상상해 보세요. 몇 주 후 당신의 삶을 자세히 그려보세요. 재정이 정리된 평화로움을 느끼고 청구서가 모두 지불되며 기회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흘러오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작은 의도적 행동들이 큰 변화를 만들어냈다는 것을 아는 기쁨을 떠올려 보세요. 이것은 단순히 희망적인 가능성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현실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과정이 수많은 작업이나 복잡한 목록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은 단순하고 집중된 행동일 뿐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을 기반으로 한 작은 실천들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요? 변화를 미루는 것은 가장 큰 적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자연스럽게 편안함을 추구하며 행동을 미루는 것은 당신이 아직 풍요를 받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신호를 잠재의식에 보냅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미 여기까지 왔습니다. 변화를 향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왜 지금 바로 다음 단계를 밟지 않겠습니까? 바다 소금을 준비하든 식물을 고르든 사용할 크리스탈을 상상하든 당신의 의식은 행동을 선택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당신은 이미 재정적 삶의 에너지를 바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다 소금을 떠올려 보세요. 공간을 정화하고 당신을 가로막아왔던 에너지 장애물을 제거합니다. 식물은 성장의 상징이 되어 자연의 자기 갱신 능력과 당신을 연결시킵니다. 물 분수나 단순히 깨끗한 물 한 잔은 기회의 지속적인 흐름을 상징하고 부적은 당신의 성과를 보호하며 미래의 성취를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은 당신의 의도를 증폭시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촉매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아이템이 결합되어 하나의 완전한 에너지 시스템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당신의 행동과 의도가 결합될 때에만 작동합니다. 이 의식의 핵심은 목적입니다. 번영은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생각, 행동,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싶은 것과 정렬시키는 결과입니다. 미래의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오늘 이 순간을 회상하며 효과가 있었어. 내 재정적 삶이 변했고 이 의식이 얼마나 강력한지 내가 증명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 그 비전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닻입니다. 성공을 상상함으로써 당신은 잠재의식에 그것이 가능하다고 믿도록 가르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믿게 되면 자연스럽게 행동이 그 비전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정렬됩니다. 변화는 작지만 의도와 감정이 가득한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5가지 아이템 중 어디에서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나요? 당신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뿐 아니라 자신의 여정을 증폭시키는 변혁의 집단 에너지를 창조하게 됩니다. 이 가르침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 가족 또는 지인이 있다면 그들과 이 내용을 나누어 보세요. 지식을 전파함으로써 당신은 단순히 정보를 공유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을 만들어내며 이는 결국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이 생각으로 마무리해 봅시다. 번영은 특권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이는 여기서 배운 것과 같은 작은 일관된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의식은 한 번으로 끝나는 행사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의도와 함께 통합하는 실천입니다. 오늘 결단을 내리세요. 그러면 우주가 이에 응답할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상징적 단계를 밟아보세요. 댓글에 나는 번영을 선택한다 라고 적어보세요. 이것은 선언이자 새로운 에너지 흐름을 창조하기 위한 첫 번째 행동입니다. 풍요로 가는 길은 이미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음 움직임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